11대 의회에서는 협치가 최우선이 돼야 된다. 그리고 여야의 철저한 중재자 입장이 돼야 된다. 협치에 대한 무거운 책임을 의장이 몸소 최전선에서 실천해 나간다. 이런 것을 가장 강력하게 인식했던 그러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네. 당시 지방선거의 결과가 경기도의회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초유의 동수가 나왔습니다. 제발 좀 싸우지 말고 도민만 바라보고 협치를 통해서 일을 해달라라는 요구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11대 의회에서는 협치가 최우선이 돼야 된다. 원구성을 시작하면서 굉장히 예상했던 대로 어려움을 좀 겪었습니다. 동수인데 그러면 의장은 어떻게 할 것이며 상임위원회는 어떻게 구성할 것이며 논란이 좀 있었죠. 의장을 상반기 하반기 한 번씩 하면 되지 않겠냐. 그것이 바로 도민들의 뜻이 아니겠냐에 동의했습니다. 여야가. 그럼 누가 먼저 할 것이냐를 가지고 이견이 있었고, 동수가 나왔을 때 연장자가 우선한다, 이런 회의규칙이 경기도의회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회라든지 여타 광역에서는 동수가 됐을 때 다선 우선이고 그 다음에 연장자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그 회의규칙을 변경을 하자라고 주장을 했고, 국민의힘은 아니 경기도의 회의규칙인데 선거를 앞두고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얘기가 있고, 저는 양자가 다 타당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시에 남종섭 대표와 당시 더불어민주당 후보였던 저는 그러면 현 회의규칙대로 진행을 하자라는 결단을 내렸고, 그것이 원구성의 실마리를 푸는 최초의 계기였다 해서 급물살을 좀 그때부터 이제 탔죠. 그 과정이 한 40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제 한 몸이 아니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선택한, 선출해준 후보였기 때문에 저의 판단과 결정이 매우 중요했었죠. 맞지 않는 회의규칙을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존재하는 회의규칙에 대해서 지키는 것도 그것도 매우 중요하다. 모든 것을 다 가져갈 수는 없다. 협치의 시작이 그렇지 않으면 될 수가 없다라는 판단하에 저희가 먼저 내려놨죠. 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을 통한 IMF와 버금가는 경제위기가 있었고 2차 추경의 필요성이 정말 시급하게 대두됐던 그런 시기. 근데 문제는 재원이었습니다. 김동연 집행부의 입장에서는 지금은 비상시기다 하기 때문에 가져올 수 있는 재원을 총동원해서 서민과 중산층의 버팀목, 디딤돌이 돼줘야 되는 시기다라고 해서 재정안정화기금에서 한 약 한 9천억 정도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 야당 입장에서는 경제를 살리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나 건전한 재정도 매우 중요하지 않냐. 이것이 과연 적법한 거냐, 조례에 합당한 거냐, 라는 차원에서 상당한 이의 제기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긴 논쟁이 좀 있었습니다. 그것이 예상보다 상당히 좀 길어졌죠. 제가 양당 대표님들한테 머리를 좀 조아렸죠. 정말 어려운 이런 경제 어려움 속에서 또 이것이 더 이상 늦춰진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게 된다 라는 간절한 그런 중재에 여야가 동의를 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한 발씩 물러나면서 타결이 됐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한 달 반, 두 달 동안의 그 아주 극심한 대립과 갈등, 이것이 본예산 했을 때는 그것이 굉장한 그 약이 됐던 그런 시간이었다. 저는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 당시에 법정 기간만 우리가 지키자, 이런 원칙과 합의가 있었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양당 예결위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결이 좀 되지가 않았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제가 뭐 나서기 시작했다고 할까요? 당시에 의장실이 5층이었고 11층이 이제 더불어민주당 교섭단체였고 12층이 국민의힘 교섭단체 사무실이었습니다. 거기를 얼마나 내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중재했던 기억이 또렷이 나고, 전체 156명 의원들 모두가 밤을 샌 적은 아마 전무후무한 기록이었을 거예요. 우리 156명의 의원들 모두가 단 한 명도 집에 돌아가지 않고 타결을 고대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이거는 가능성이 있다. 국회도 대단히 혼란스러웠어요. 그래서 국회보다는 우리가 먼저 해내자라는 그러한 마음가짐들이 서로가 있었다라는 것을 저는 목도하고 양당 대표 예결위를 설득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법정 시간은 잠깐 몇 시간 지났지만 차수 변경을 하면서 새벽을 넘어 오전에 극적으로 합의했던 그런 기억은 정말 오래 갈 것 같습니다.
경기도의회는 하여튼 자타가 공인하는 전국 최대 광역의회죠. 156명의 의원들이 계시고 양당 교섭단체 체제가 국회와 걸맞게 아주 확고하게 잘 자리매김해졌고 그 힘으로 저희가 17개 광역, 더 나아가서는 전국의 지방의회를 대표해야 됐다. 맏형으로서의 역할에 대한 걸맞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제 많은 다양한 시도들을 최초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31개 시군과의 정책 협치를 시도했고, 내적 그런 역량을 키워야 된다, 전문성도 키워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국회와의 최초의 지방의회와의 협약, 법제처와도 저희가 최초로 협약을 나눴고요. 이런 시도를 했었고, 그리고 맏형으로서의 우리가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국회와 불가피하게 교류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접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거점이 필요하다. 그래서 전국에서 최초로 경기도의회 서울사무소라는 것을 여의도에 두면서 국회의 입법 동향, 그리고 지방자치와 분권에 대한 전국 지방의회의 다양한 요구를 저희가 받아서 대표적으로 국회에 목소리를 내는 이러한 역할들을 저희가 좀 했고, 그다음에 정책 지원관들에 대한 어떤 평가에 대해서 정립이 돼 있지 않았는데 지방의회, 그것을 저희 행안부에 수차례 공문을 주고받으면서 의원들의 어떤 의견이 반영될 수 있는 이런 구조들, 또 우리가 자치분권 발전위원회라는 것을 전국 최초로 좀 발족을 해서 그것을 통해서 저희가 다양한 현안을 받아서 전달하는 이러한 노력들이 아마 최초라는 단어에 좀 포함이 돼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11대의 전반기는 도민들께 실망도 드렸지만 조금의 희망도 드렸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후반기에는 정말 더 큰 희망을 도민들께 드릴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저도 이제 평의원으로 돌아가서 헌신적으로 도민만 바라보고 의정활동 해나가겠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도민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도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